전국일주 8일차, 그는 또다시 떠난다.
네, 저는 목포 케이블카, 해상 케이블카 북항 승강장에 왔고요. 와, 어제는 운행을 안 했었는데 오늘은 운행을 합니다. 이게 국내 최장 길이라고 합니다. 케이블카 중에서 왕복 40분. 와, 일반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스탈로 잡아가지고 바로 입장합니다. 드디어 탑니다. 오. 크리스탈은 아무래도 그 일반보다 5,000원 정도 더 비싼데 그래도 혼자 타니까. 오, 씨, 야, 빠른데? 오, 네. 오. 와. 순식간에 올라왔습니다. 와. 맛있다. 와우. 맛있다. 이 밑에가 뚫려 있어서 은근 무서워요. 한 가는데 한 20분 정도 탈 것 같습니다. 고하도 승강장까지. 이 때문에 잘 풍경이 밖에 보이진 않지만 나름 운치가 있네요. 와, 와, 꽤 높이 올라가는구나. 오씨, 겁나 흔들려. 안녕. 아무도 없죠? 와우. 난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라나? 와, 이제 앞에는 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야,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 쫙 보이네 그냥 포항 시내가. 와, 이제 와, 무섭다 무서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와, 와, 와. 오씨, 오, 개빨라요. 지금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억수로. 소리를 들어보시면 날씨 좋을 때 한 번 더 와야겠어요. 굉장히 높아요. 진짜 높아요.
목포 케이블카의 최고 높이는 155m이다.
야, 미쳤습니다. 아, 저기 보인다. 고하도 전망대. 비가 오면 비가 와, 비가 오면 비가 오죠. 네, 저희 고하도 스테이션이 보이죠? 이 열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고하도 산책로 따라서 걷다 보면 아마 고하도 전망대가 나올 겁니다. 가보시죠. 와, 계단이 많아요. 등산인데 이거는 150대까지 오늘을 기억해. 오늘은 제가 저걸 타고 왔습니다. 슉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하도 전망대. 네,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일단 저는 1층에서 커피 한 잔 먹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봅시다.
고하도는 임진왜란 때 이충무공이 전략지로 활용하여 왜적의 침투를 막아낸 곳이다.
봅시다. 5층 전망대.
아, 정상입니다. 저게 목포대교, 유달산, 저게 고하도 용머리입니다. 저게 어떻게 용머리일까? 응? 아, 저게 해안 데크길이구나. 저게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저기가 폐쇄했더라고요. 지금 그럴만도 하지, 위험하지. 저기도 한번 걸어봤어야 되는데. 야, 데크길이 엄청 기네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나 보네. 와, 자, 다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디자인이 정통 배처럼 만든 것 같기도 해요. 포도 있고, 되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게 판옥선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건물 같아요. <clears throat> 다 봤으면 가야지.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북항으로 다시 넘어가서 목포 여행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목포 여행이 끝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수고용.